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오늘은 명작 오픈월드 알피지 더 위쳐 쓰리하고 수집형 알피지 서머너즈 워 천공의 아레나가 콜라보를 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서머너즈 워는 한국 게임 개발사 컴투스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칠일에 모바일에서 서비스를 시작한 국내 일 세대 캐릭터 수집형 알피지로 서비스를 시작한 지 십 년이 지났음에도 현재도 모바일 게임 매출 순위를 보면 오십 위대를 유지할 정도로 인기가 있고, 게임에선 천오백 마리가 넘는 몬스터가 등장하며 꾸준히 신규 몬스터들을 출시하는 등 밸런스 조절을 잘하고 있어서 그런지 일정 시기가 되면 떠났던 유저들이 다시 돌아오는 대표적인 연어 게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십 주년을 기념해서 그동안 매 주년마다 진행했던 대규모 이벤트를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열 번에 걸쳐 진행되는 역대급 이벤트도 준비했다고 하네요. 서머너즈 워는 소환사로서 다양한 몬스터들을 소환하고 소환된 몬스터로 파티를 구성해 던전을 돌파하는 게임으로, 어려운 던전을 클리어하면 더 많은 보상이 주어지고 그 보상으로 몬스터들을 강화할 수 있는데, 게임의 핵심은 스토리보다 소환사들의 전쟁에 더 맞춰져 있으며 자신만의 몬스터 군단을 육성하는 것 자체가 이 게임의 주요 컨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육성한 몬스터들은 유저들끼리 전투를 벌이는 피브이피 컨텐츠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이 피브이피를 가지고 에스더블유씨라는 이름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매년 e스포츠 세계대회를 개최하고 있는데, 사실 피브이피는 보통 수년간 게임을 즐겨온 고인물들을 위한 영역이지만 이 게임은 피브이피 초보들을 배려한 지원 시스템이 존재해서 친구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대이 아레나 같은 다양한 피브이피 컨텐츠를 제공하고, 그래도 피브이피가 부담스러울 땐 피브이 중심의 몬스터 육성이랑 던전만 즐겨도 될 만큼 컨텐츠가 많다는 게 서머너즈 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콜라보를 한 위쳐 쓰리는 폴란드의 게임 개발사 씨디 프로젝트 레드가 만든 오픈월드 알피지로, 보통 유럽 게임 시장은 영국, 독일, 프랑스 같은 서유럽 게임 회사들이 주도를 하고 있지만 최근 동유럽 국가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개발사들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폴란드의 게임 개발사 씨디피알입니다. 더 위쳐 시리즈는 이런 씨디피알이 만든 첫 번째 오리지널 게임 시리즈이자 폴란드의 경제학자이자 문학 비평가 겸 작가인 안제이 사프콥스키의 장편 판타지 소설 더 위쳐를 게임으로 옮긴 작품인데요. 이천칠 년에 발매된 더 위쳐 일 편이랑 이천십일 년에 발매된 더 위쳐 이 편 왕들의 암살자는 각각 메타스코어 팔십일 점과 팔십팔 점 이상을 기록하며 씨디피알이 가진 저력을 알려준 작품이었지만, 반대로 상업적으론 그렇게 큰 성공을 했던 작품은 아니었고, 특히 당시에는 한글화 발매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국내에선 위쳐라는 작품을 아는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들을 역전시킨 명작이 바로 이천십오 년에 발매된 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터인데요. 당시 오픈월드 장르의 새로운 방향을 불러일으킨 이 작품은 소설을 베이스로 한 매력적인 캐릭터들의 존재와 흥미롭게 전개가 되는 메인 스토리 역시 훌륭했지만, 특히 이전까지 오픈월드 알피지 게임들은 메인 스토리 외 대부분의 서브 이벤트들이 단순히 심부름을 하고 보수를 받는 있으나 마나한 존재였다면, 더 위쳐 쓰리의 서브 이벤트는 메인 스토리와 비슷한 수준의 퀄리티로 끌어올렸고, 그 결과 맵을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캐릭터들을 만나고 그들과 관련이 된 서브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만으로도 플레이어는 자신도 모르게 위쳐 세계관에 빠져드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점들이 게이머들의 호평을 이끌어내면서 더 위쳐 쓰리는 메타스코어 구십이 점, 유저 평점 구 점 이 점을 기록, 이천십오 년 최다 고티를 수상했고 발매 후 이 주 만에는 사백만 장을 판매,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 누적 오천만 장 이상을 판매하면서 게임 역사에 있어 한 획을 그은 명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작품을 만든 씨디피알 역시 세계 최고의 게임 개발사 반열에 오르게 됐는데요. 한 가지 신기한 건 더 위쳐 쓰리를 시작으로 씨디피알은 한국 게이머들에게 친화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 더 위쳐 쓰리의 자막 한글화를 시작으로 이후에 발매된 스톤브레이커랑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자막은 물론 음성까지 한글화 더빙을 해주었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엔 더 위쳐 쓰리의 차세대 버전 업데이트와 함께 뜬금없이 한글화 더빙까지 발표하면서 씨디피알은 대표적인 친한국적인 게임 개발사로 자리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두 회사의 대표작이 이번에 서로 콜라보를 한 건데, 이 소식을 보고 처음에 든 생각은 이거였어요. 위쳐 쓰리에도 구울이나 썩은 마귀 같은 다양한 몬스터들이 등장하니까 이런 애들이 서머너즈 워에서 소환하는 건가 하고 말이죠. 근데 얘네들 생김새를 보면 음, 설마 얘네들이 소환 몬스터로 등장하는 건 아니겠지? 다행히 이번 콜라보를 위해 개발사에서 제작한 시네마틱 영상을 보면 어느 날 천공의 섬에 더 위쳐 세계관의 보스 세 명이 등장하고 이들을 해치우기 위해 또 위쳐의 세계에서 네 명의 친구들이 소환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게롤트와 예니퍼, 시리와 트리스가 이번 콜라보의 주역 캐릭터로, 일단 게롤트는 더 위쳐 시리즈의 주인공이자 괴물을 사냥하고 다니는 늑대 교단의 소속 위쳐로 고독하지만 정의로운 성격의 유머러스한 면을 갖추고 있어서 입체적인 성격이 매력적인 주인공이고, 예니퍼는 게롤트의 연인이자 밴더버그 예니퍼라 불리는 강력한 sorceress로 더 위쳐 쓰리 자체가 예니퍼의 편지를 받고 그녀를 찾아가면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위쳐에서 히로인 포지션에 해당하는 인물입니다. 시리는 게롤트와 예니퍼의 양녀이자 한국 드라마에서 붙는 흔한 설정인 출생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더 위쳐 쓰리의 또 다른 주인공이고, 마지막으로 트리스는 예니퍼와 절친인 sorceress로 게임에선 플레이어 선택에 따라 게롤트와 연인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캐릭터인데, 사실 원작에선 그렇게 비중이 많은 인물은 아니었지만 게임에선 외모와 스토리 비중이 엄청나게 늘면서 씨디피알이 가장 밀어주고 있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도 이런 씨디피알의 계략이 넘어가 위쳐 쓰리에서 트리스를 가장 좋아했었죠. 그리고 서머너즈 워에선 이 네 명의 위쳐 캐릭터를 사에서 오성 몬스터로 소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게임에선 각 몬스터마다 다섯 개의 속성이 존재해서 캐릭터마다 다섯 개의 속성, 총 스무 개의 베리에이션이 존재합니다. 즉 원한다면 내가 좋아하는 트리스를 색깔별로 다섯 명을 뽑을 수 있다는 의미인데, 물론 그러기 위해선 엄청난 확률을 뚫어야 하지만 이번 콜라보 이벤트로 물의 속성을 가진 오성 게롤트는 이벤트에 참여한 인원 모두에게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트리스가 아닌 건 아쉽지만 뭐 좋아요. 그리고 이런 캐릭터 뽑기 외에도 다양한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게롤트가 소속이 된 늑대 교단의 거점 케어 모헨의 성체가 천공의 섬에 등장하여 여기서 매일 주어지는 임무를 수행하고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두 번째는 콜라보 기념 던전으로 플레이어는 랜덤으로 이벤트가 발생하는 타일을 돌파하면서 최종적으로 위쳐 세계관에 등장하는 보스급 몬스터 레신과 마기, 그리핀 같은 녀석들을 쓰러뜨리게 되며 여기서 룬과 아티팩트 같은 장비들을 풀 세팅하고 육성까지 완료된 더 위쳐 캐릭터들을 선택하거나 사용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gwent라는 카드 미니게임으로 위쳐 세계관에 있는 유명 카드게임 gwent를 서머너즈 워에서도 즐길 수 있다고 하며 그 밖에 아레나에서 라이벌 소환사를 쓰러뜨리거나 콜라보 기념으로 천공의 섬에 등장한 케어 모헨 성채에서 다양한 이벤트 활동을 진행하면 위쳐의 증표라는 이벤트 재화를 입수할 수 있는데 이걸 쓰면 위쳐 콜라보 몬스터를 획득할 수 있는 위쳐 소환서를 비롯해 다양한 소환서, 몬스터 육성이랑 성장이 꼭 필요한 고급 재화들을 교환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영상 초반에 잠깐 언급했었던 십 주년 이벤트에 대해 조금 더 설명하자면 이번에 십 주년을 기념해서 역대급 이벤트를 연간 총 열 개의 큰 이벤트로 진행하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는 오성 몬스터의 십 회 소환 이벤트로 서머너즈 워에선 일 성부터 오 성까지 몬스터가 존재하며 어떤 몬스터이든 육성에 따라 활약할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영접하기 힘든 오 성급 몬스터는 당연히 차원이 다른 강력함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모든 수집형 알피지 게임들이 그렇듯이 오성이라고 다 같은 오성이 아니라 사기급 성능을 가진 몬스터가 있으면 반대로 애매한 성능의 몬스터가 있는데, 그래서 오성 몬스터 십 회 소환 이벤트는 누적 출석 일수 칠 일마다 오성 몬스터를 총 열 번 소환해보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몬스터를 획득하는 이벤트로 사기급의 오성 몬스터를 입수할 수 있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이벤트라고 할 수 있죠. 다음은 이 게임에서 몬스터만큼 중요한 게 바로 룬 시스템인데요. 각 몬스터는 여섯 개의 룬을 장착할 수 있으며 이 룬을 어떻게 조합하는지에 따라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착하면 공격력과 체력 같은 기본 능력치를 올려주는 룬 조합부터 아군에게 보호막을 씌워주거나 공격을 당하면 반격을 하거나 적에게 준 데미지만큼 체력을 회복하는 룬 조합까지 같은 몬스터라도 이 룬을 어떻게 조합하는지에 따라 전혀 다른 성능을 발휘하게 되며 또 룬 하나하나마다 캐릭터의 능력치를 강화시켜주는 다양한 옵션이 붙어있기 때문에 다른 알피지의 장비와 같은 역할을 이 룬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난이도의 던전을 돌파하기 위해선 좋은 룬을 얻고 강화할 필요가 있는데, 현재 서머너즈 워는 소환사의 길이라는 일종의 초심자 전용 퀘스트를 통해 간단한 임무를 수행하기만 해도 최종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는 룬을 퍼주기도 하고 페어리 퀸이나 물속성 마법검사 같은 초반 던전 돌파에 필요한 고성능 몬스터까지 이런 임무들을 통해 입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으로 지급해주는 몬스터들한테 적절한 룬만 세팅해주면 기본 스토리는 광속으로 밀어버리고 위쳐 쓰리 콜라보 이벤트에도 충분히 참여할 수 있을 겁니다. 즉 서머너즈 워 십 주년 이벤트와 위쳐 쓰리 콜라보가 겹치는 이번 이월이 서머너즈 워에 입문하기 좋은 시점이니 씨디피알의 더 위쳐 시리즈를 좋아하고 평소에 짬짬이 즐기는 수집형 알피지까지 즐겨한다면 이번 콜라보를 주목해보세요.